안 쉬어.
우리 이제 점점 세계축제 여는 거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이때까지 배웠던 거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자, 우리 선생님 1번에 지난 시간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후랑 생활 모습이라는 낱말을 활용해서 지난 시간 기후 박람회를 통해서 알게 된 내용 하나 써보십시오.
아, 내가 도와줄게. 나 있어.
한 문장.
쌤 다 적었어.
민혁이 걸로 하자. 보자. 요거 나중에 선생님 한번 걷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 듣기 그래요?
기후와 생활 모습이라는 낱말을 사용해서 문장으로 써주세요. 기후에 따라서 생활 모습이 어떻다. 이렇게 기후에 따라 생활 모습이 어떻다. 생활 모습이 같았어? 기후별 생활 모습이 같았어?
네.
어땠다.
근데 결론은
자, 우리 앉아있는 지금의 자리
가 모두.
모둠이 어떤 모습으로 앉아있어요? 선생님 그때 바꿀 때 설명해 줬었는데.
그 대륙.
대륙별로. 그래서 여기 뭐였어요?
열대.
아니, 열대 말고.
아니 아프리카.
아프리카 위에 있는 유럽, 유럽 옆에 있는 아시아 태평양 건너에 있는
유럽. 아시아.
북아메리카.
북아메리카 밑에 있는 그리고 오세아니아까지 같이 좀 해달라고 했었습니다.
남아메리카.
그래서 내 모둠에 있는, 내 모둠이 해당하는 대륙에 있는 나라 모습을 조사할 거예요. 모둠별로 지금 잠깐 시간 줄 테니까 나는 이 나라 할 거야, 이 나라 찐뽕 하는 시간을 잠깐 줄 겁니다. 나는 어떤 나라의 생활 모습을 조사해보고 싶은지 한번 이야기 나눠서 학습지 내가 소개할 나라 여기다가 써주십시오.
나 브라질. 마다가스카르도 아프리카예요?
가위가위보 해. 가위가위보.
마다가스카르도 아프리카예요?
가위가위보.
마다가스카르는 그 나라예요.
내가 먼저 정했잖아.
호주 아니면 할지도?
나라는 맞아요. 생활 모습 잘 찾을 수 있을라나 조금 이상한데.
호주.
이랑 교과서 잠깐 살펴볼게요. 왜냐하면 밑에 질문 칸 때문에 좀 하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민호가 조사한 멕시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내가 사는 곳에는 해발고도가 2000m를 넘는 높은 지역이야. 그래서 햇볕이 강하고 낮과 밤의 기온차도 크지. 과거 멕시코에는 유럽 문화가 유입되어서 요즘에는 오늘날 도시 곳곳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가 있어. 라고 하면서 멕시코에 사는 크리스티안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자, 그럼 얘들아, 여기 학생이 입고 있는 옷이 뭘까? 이거 본 적 있나?
칸초.
이렇게 생긴 옷 48쪽입니다, 얘들아.
칸초.
칸초 아니고 판초야. 전통 의복은 천에 구멍을 뚫어서 만든 판초를 걸치는데 햇볕을 가려주고 챙이 넓은 모자를 썼대. 얘들아, 그럼 멕시코의 기후가 어떻다는 걸 알 수 있어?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심하다.
덥다. 기온차도 심하고 햇볕이 따갑겠지. 그러니까 다 책 넓은 모자를 쓰겠지. 그런 것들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옆에 한번 가볼게. 이번에 타이다. 타이 어디고 얘들아?
태국.
그치. 타이는 태국이죠. 태국에 사는 곳은 1년 내내 덥고 49쪽입니다. 비가 많이 내려. 그래서 벼농사를 많이 짓고 음식에 쓰이는 재료도 풍부해. 또 사람이 뭘 믿는데?
뭐?
그치. 선생님이 예전에 선생님 코끼리 사진 엄청 보여주면서 태국 갔다 온 사진 보여주면서 이 이야기 했었는데 태국 사람들은 불교를 믿어요. 그래서 불교와 관련된 건물이나 행사를 자주 볼 수 있다. 요게 생활 모습이 될 수 있겠죠. 여기에 다양한, 그리고 여기 우리 배웠던 거 나온다.
수상가옥?
그렇지. 보입니까?
네.
물 위에 띄워서 짓는 집, 수상가옥. 그리고 태국 음식 하면 떠오르는 거 있나 혹시?
팟타이.
쌀국수.
팟타이.
쌀국수.
어, 맞아.
쌀국수 있잖아.
그 쌀국수는 베트남에서 유명하고, 베트남에서, 태국에서는 아까 말한 팟타이나, 팟타이나 푸팟퐁커리 맞습니다.
아, 베트남. 아, 태국.
그리고 지금 태국 전통 의상도 여기 애기가 입고 있는 거 보이나?
어디?
바람이 잘 통해요. 왜냐? 더운 나라기 때문에 재민아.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맡은 나라를 조사하게 될 건데요. 선생님이 지난번에 캔바에 나라 정보 쓰는 거 공유를 해줬었는데,
멕시코가 이거든. 멕시코.
호주는 뭐 약간 관광지나 이런 것도 소개할 거 엄청 많을 텐데.
선생님, 캥거루가 말로 찾는 것 같아.
<laughs> 나중에 그 만들 때 그거 쓰면 되겠네. 한번 조사해봐. 그 호주의 유명한 동물이나 많이 사는 동물 같은.
거미.
조사하면 다 나온다.
캥거루처럼 구글에도 CPT가 있는데?
일본이 섬나라라는 것도 알려주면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섬이 몇 개로 이루어져 있는지 아마 일본 찾아보면 나올걸?
나 우리 친구도 한꺼번에 하네. 위치. 지금 멕시코 그리기가 어려워요. 그 독수리로 되는 게 어려워.
어, 멕시코 국기, 괜찮아요.
잘못 적었거든요.
그렇게 학습지 바꿔서 써주시면 돼요.
어?
어, 좋아.
알아? 알아? 조용히 해.
조금만 더 글씨 예쁘게 써주면 더 좋겠다.
네.
어디 하고 싶은 데가 없어? 아니면 다른 나라 중에 골라보자. 괜찮아. 아프리카 아니더라도.
멕시코 다 그렸다.
겹치지만 않으면.
피아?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 하는 사람 있나? 없나? 에티오피아 해도 됩니다. 여기에다가 내가 조사한 나라 이름, 기본적으로 국기가 뭔지 아니면 설명해주고 싶은 거 있으면 여기 조금 그림으로 설명하고, 질문이 왜, 너희가 지금 질문 3개 만들었죠? 왜 뭐일까? 이유 설명해주고 그림 넣고.
아니, 저 질문 안 만들었는데.
이제 만들 거예요. 왜 뭐일까? 설명해주고 그림 넣어주고, 왜 뭐일까? 그림 설명 넣어주고 그림 넣어주고. 꼭 왜라고 안 해도 돼.
내가 조사한 나라 정보 중에, 주영아, 내가 조사한 나라 정보 중에 친구들한테 소개하고 싶은 세 가지를 질문으로 만들면 돼. 한번 조사한 내용 중에 동그라미 쳐봐. 내가 어떤 거 소개해주고 싶은지. 15분 드리겠습니다.
선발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학습지에 질문 만드는 거세요.
원스면 쌤 이거 다른 나라 막 저 쌤 이거 뭐 한국, 일본 뭐 다 해도 되는 거예요?
어. 아니요, 아니요. 내가 조사한 나라에 대해서. 내가 조사한 나라 조사 내용을 질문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민준이 뭐 조사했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신기하다, 이런 것들.
질문.
어. 전통 진화 보자. 이거 그림 있어?
바나나, 바나나,
어.
엠바나나.
어, 그렇지. 어, 좋아. 어, 좋아요. 어, 콜롬비아. 너네 콜롬비아 커피 들어봤어? 커피. 커피 이름 중에 콜롬비아.
아니요.
어, 잘 찾았다, 친구. 콜롬비아 커피가 유명한데 왜 커피가 유명할까 해서 설명해 줄게. 첫 번째는 나라 이름 소개하면서 기본적인 정보들.
두 번째는
두 번째부터는 너가 쓴 그 질문 세 가지. 하나, 둘, 질문으로 꼭 시작 안 해도 돼. 그 내용이 들어가면 돼. 첫 번째 질문 칸에 쓴 내용을 두 번째 칸에 쓰고. 구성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내가
여기 질문이
요 첫 번째 칸은 나라 이름이랑 뭐 이 나라가 어디에 있고 지도는 어떻게 생겼고 이런 거. 두 번째부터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세 개. 내가 이 나라에 대해서 친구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 세 개.
네, 타코가 멕시코에
아, 한번 써보자. 나유리도, 하원이도, 창현이도.
아, 넌 중국이야.
어.
그래도 돼요? 아니,
너 지금부터 세계의 음식 선생님 책 보여줄 테니까 경호야, 요 책 보고 실제 사진을 선생님한테 소개해 줄 거야. 봐봐.
이게 뭔 소리야?
자, 선생님, 저는 선생님한테 일본 음식 해줄 거예요. 근데 여기 다 그림이지. 경호가 인터넷에서 실제 사진을 찾아봐 줄 거야. 선생님, 만약에 스시 알고 싶어. 그러면 경호 여기 뭐라고 쳐야 돼?
이거 말고
구글에.
여기서
선생님, 이거 실제 사진 보고 싶어, 스시. 그러면 스시
아니 그 캐나다 미국 멕시코야. 아니 북한 미국 중국.
검색. 아니, 위에 거.
누가 그래서 그래? 청년 너가 그래서 그랬어?
아, 그러면 이미지 가봐. 오, 그렇지.
그 북한 중국 미국.
오, 좋아. 이렇게 찾아서 다섯 개, 아, 세 개만 찾자.
그럼 누가 말했어?
세 개 한번 찾아봐.
이거 대박이다. 이거 맛있겠다.
어, 맛있겠지? 여기 엄청 많거든? 경호가 마음에 드는 음식 사진 하나 실제 사진으로
야,
아.
찾아주세요.
이거는 뭐야?
한 개. 자, 이제 다른 거 찾아봐. 여기도 있고 엄청 많아. 사진 보고 유럽에서 어떤 음식 찾아볼까?
이거는 유럽이다. 유럽이 있는데
하야? 뭔지 궁금하다. 찾아봐줘.
원래는 고문 이렇게 해요?
계획 이런 식으로 계획자 이대로 이제 옮기면 돼. 너도 이제 여기 넣을 수 있지, 정보?
네. 여기 질문만 넣으면 뭔가 좀 허접할 것 같은데.
그래서 내용 넣고 사진, 관련 사진 뭐 있어? 사진 같은 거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계획 너무 잘 짰다.
사진.
오, 좋아, 좋아. 계획 짰어, 주영이도? 그렇지. 이런데 사진 같은 거 넣을 거야? 이런데 사진 동그라미에 쳐서 배치만 좀 해줘. 얘들아, 너무 자세하게 안 써도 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사진은 어디 넣을 거예요? 지도는 어디 넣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배치만 짜면 돼. 그치, 사진 이렇게 동그라미 쳐놔줘.
쌤, 의식주 다 따로 해야 돼요?
따로 해도 되고 합쳐서 해도 되고, 다 저 소개할 게 많으면은 따로 하고, 아니면 의식주 해도 되고, 아니면 문화 같은 거 해도 되고, 관광지 해도 되고.